거국적인 민크스 방송의 102시간 노방종 첫 번째 컨텐츠이자 겨울방학을 책임지게 될 테일즈런너의 새로운 이벤트 테일즈 아틀리에 이벤트에서 현질을 하지 않고 빨간색 병아리 계정을 키웠을 때 과연 저의 계정이 어느 정도까지 성장할지, 저 이번 흙수저 부캐 정말 열심히 한번 키워볼 예정입니다. 매일매일 하루에 해야 되는 숙제 꾸준히 하면서 정말 계정 성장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볼 예정이에요. 그렇게 해서 과연 이번 이벤트가 마무리됐을 때 제 계정이 어느 정도까지 성장이 되어 있을지, 과연 이번에 나오는 이벤트 맵의 최종 맵 정도는 클리어가 가능할지, 그거를 목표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계정을 한번 좀 만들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일단 계정 생성 가보자. 캐릭터 뭐 쓰지? 내가 가지고 있는 테런 지식 안에서 내가 정말 현질 안하고 계정을 키워야 된다고 했을 때 고를 만한 아이템, 그건 바로 초원. 야, 근본 복장이로구만. 닉네임 뭐하지? 아, 생각 안 해왔는데. 티끌모아 태산이요. 그거 없으면은 너무 좋은데 무조건 있을 것 같아. 어? 아, 있어. 무조건 있지 저런 거는. <laughs> 불닭 장인. <laughs> 맞긴 해. 별이 5개요? 별이 5개 무조건 있지 않을까요? 이쑤신 장군이요? 있지 않을까요? 수저강도? 아, 수저 도둑이 더 마음에 드는데요. 수저 도둑? 수저 도둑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큰일을 해낼 것만 같은 수저 도둑님 간다. 자, 수저 도둑의 첫 출석. 일단 주는 거 다 받아. 가진 보상 다 내놔. 야, 이게 뭐냐? 뭐 이렇게 많이 주냐? 야, 소원의 돌 4개 뭐야? 님들 지금 계정 만들면 좋은 거 많이 준다. 교환해서 5개 만든 다음에 5개로 신발 만들까? 내가 볼 때 그게 맞는데? 회원상자 하나. 있네. 심지어. 이거 저거 먼저 까봐야겠다. 그러면 뭘 되게 많이 주는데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그리드 뽑자 여기서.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드업 한번 올려주세요. 그리드업 가자. 3, 2, 1. 얄루. 프라이드 좋다. 후라이드 좋다. 후라이드 좋아. 후라이드 좋은데요? 자, 다음 해도업 부탁드리겠습니다. 갑니다. 3, 2, 1. 얄루. 심해 좋다. 아, 심해도 괜찮아 근데. 아니 이게 현실적으로 진짜 길게 봐서 언젠가 이걸로 종렌 뛴다 생각하면 심해가 이득이긴 해. 진짜 나빼시야. 와, 미쳤는데요? 이 정도면? 야, 빨간 병아리 후라이드에 심해? 와, 미쳤다. 미쳤어. 이거 축계정이네, 축계정. 근데 여러분 냉정하게 한 말씀 드려도 되나요? 어차피 이거 있어도 안 껴요. 이거 끼고 뛰어야 되긴 해. 운디네를 주네. 오케이, 부스터 만들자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다, 부스터 만드는 거. Good. 어이 뭐야, 용가리의 상급죄수 뭐? 아, 주지마 주지마. 이거는 제가 받을게요. 이거 어차피 코디템이니까 코디템으로 여러분 하나 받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흙수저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건 최대한 받긴 해야 돼.
이게 뭐 레벨업을 하려고 키우는 계정이 아니니까 어차피 받을 거면 TR을 많이 주는 걸 받는 게 나은 것 같은데? 힘의 최속에 TR 100%를 주는 아프리카 필링 유비꼬꼬가 어떨까 싶은데요, 저는? 좋아. 안녕하세요. 아니, 닉네임 수저도둑 너무 비혼데? 잠깐만. 아니, 너무 비혼데요? 아니, 초보가 아닌데 이 사람들? 에이, 초보 아니네. 그럼 맞아. <laughs> 아니, 초보인 줄 알고 안 써줄라 그랬는데 초보가 아니네. 아니, 자연스럽게 꼴매하자 이거. 또 너무 그냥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아니, 저기 자연스러운 꼴매도 한계가 있어 여러분. 아니, 초보 맞았네. 아, 이거 참. 그렇지. 자, 자연스럽게 2등. 너무 봐주는 것 같으면 기분 상할 수 있으니까. 재수복의 닉네임 수저도둑 폭력적이긴 하네. <laughs> 아니, 그니까 말이야 이거. <laughs> 아니, 세상에. 와, 게임 한 판 했는데 노란색 발바닥 뭐야? 초보입니다. 초보는 했지만 초보예요. 아, 이걸 어떻게 자연스럽게 매너를 하지? 그렇지, 템이라도 날려, 템이라도 날려. 잘하고 있어. 아, 착대 실패할걸. 나도 모르게 눌렀다. 착대 실패. 그렇지. 들어가. 그렇지. 휴, 이렇게 또 한 명의 초보를 살렸다. 야, 근데 초보 채널, 아니 진짜 초보들이 있구나. 아직도 테런에 있긴 있네. 뉴비인지 복귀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니, 이렇게 다 <laughs> 하지 이제야. 아니, 초보 채널은 무조건 둘이서 한 세트야. 나경 커플에 이어서 이번엔 성수동 커플이고. 안녕하세요, 수저도둑입니다. 자, 폭력적인 어디 수저 강도 누구야? 아니, 수저 강도 누구야? 너희 친구야? 홍? 초면. 아이씨, 아이 친구 이거, 아이 친구라고 해줘야지. 초면이라 그러면 어떡해. 아니, 수저강도 뒤로 와봐, 뒤로 와봐. 뒤로 와서 우리 막 지다가 마지막에 역전해서 이겨버리자. <laughs> 이제 안 되겠다. 이 정도면 많이 봐줬다. 이 정도면 많이 봐줬어. 우리 일단 지자. 초반에 지다가 실수한 척하고 여기서 떨어지고, 아, 알랄라 실수했어요. 에베베베베 에베베. 아유, 이거 성대씨가 굉장히 고전하고 있네. 아, 이거 원래는 뒤로 오라고 해서 마지막에 역전하자고 말하고 나는 역전 안 해서 수저 강도 나쁜 사람 만들라 그랬는데 실패했잖음. 뒤에서 성수동 대장이 너무 안 오잖아. 야, 요거는 가서 좀 기다려주자. 아, 수저 강도 억까 실패했네. 너희 잘하네. 고마워. 아, 내 이 맵을 너무 못하긴 하는데 연습한다 생각하고 하자.
예? 사람들 진짜 나 뉴비인 줄 알겠다. 레벨 지금 남색 양말인데 5등 했네. 나 테런 13년 차인데. 일단 차는 안 탈게. 이거 차 타면 멀미가 심하더라고. 그냥 맨몸으로 싸운다. 내가 볼 때 이거 차 타면 손해야. 잠깐만, 나 태워줘. 고마워. 와, 기다려주는 거 봐. 헤헤. 예! 예, 재밌어요. 헤헤. 갈겨, 갈겨, 갈겨. 어이씨, 이 새끼가, 이씨, 일로 와. 아니 이거 시점이 안 돌아가. 아니 이거, 아니 뒤로 가는 거 불편한데? 아니 이거 불편해. 아이씨. 내가 1등 찐꽁했대. 그냥 멀리서 이거나 던져야겠다. 복숭아 하나 던질게요. 근데 은근 재밌어. 잠깐만. 여러분 이 움직이는 요령을 터득하면 할만한데? 내 복수. 이게 언덕 위에 있으면 표적이 되네. 잘 보이기도 하고. 언덕 위로 이제 복숭아를 던지면 그 궤적상 빨리 터져가지고 언덕 위에 있으면 좀 손해인데? 와, 이 사람 뭐야? 무쌍을 찍어버리네? 이 사람 과거에 뭐 저 S4 리그라도 좀 하셨나? 오, 이 사람 뭐야? 분적금 이 사람 1등 찜콩하고 진짜 1등 했다. <laughs> 이 사람 남자다. 사나이다, 사나이야. 나쁘지 않은데? 근데 멀미는 나요. 멀미는 확실히 나고요. 막 재미없는 그런 맵은 아니네 생각보다. 아! 아, 자동차로 밟고 가는 게 어딨어요. 진짜 서운하네. 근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문워크 그 기능을 좀 적응하는 게 힘들어서 그러지 적응하고 나면 괜찮아. 일단 저 따라서 계정 만드신 분들 있으시면은 패키지 검색하신 다음에 그거 다 까시고 아바타 off에다 조커 피에로, 아바타 on에다가 보급형 로열 이거 두 개 끼세요. 그리고 노가다 뛸 때는 슈테른, 노가다 뛸 때만 딱 요걸로 바꿔 끼고 주얼리 끼고 하면 될 듯. 이거 한번 까봐? 나 이거 본캐에서도 하나도 안 까봤거든요? 부캐에서 맛 좀 볼까요? 여기서 만약에 이거 나오면 진짜 레전드 사건 아니야. 진짜 레전드 사건 사고 아니야 진짜로. 두 개씩 갈게. 3, 2, 1, 3. 근데 세 개도 있는데 다섯 개 두 개만 나쁘지 않다. 한 번 더. 3, 2, 1. 아, 띵동이 두 번은 나와야 기대를 하는데 한 번 뭐야. 이 계정 운이 너무 쓰레기인데? 하지만 여기서 역전을 한다면? 오, 이거 뭐야. 아바타 모드의 가속도 플러스 나쁘지 않아. 한다면? 브론즈 싹. 아, 뭐해. 무슨 씨 뭐야 이거. 민크스가 아무 번거지 모자에다 그냥 염색해놓은 거 같이 생겼네. 여기서 연금이 나온다면?
아, 진짜 레전드 운으로 뭐 하나 짜잔 하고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인가? 일단 여러분들 1일차 거를 마무리를 하고 밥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